봐봐. A는 이런 식이고 B는 요런 식이래. 그랬을 때 요렇게 생긴 식을 X, Y에 관한 식으로 바꿔보면 이게 문제야. 근데 얘를 A마다 다 넣어주고 B마다 이런 식으로 다 넣어도 되겠지만 얘를 정리를 한 다음에 넣어주면 어, 계산 실수를 줄일 수가 있다. 그치? 해서 얘는 요렇게 들어가면 이는 사 에이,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해 들어가면 플러스 육 비, 마이너스 삼을 곱해 들어갈 땐 부호를 조심하면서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될 거야. 그치? 자, 그러고 나면 얘랑 얘랑 계산해서 A, 얘랑 얘랑 계산한 건 플러스 구 비가 되겠다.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넣어주면 계산 실수를 줄일 수가 있다고. 그지? 해서 A 대신에 이 엑스 플러스 y를 하나 넣고 더하기 아홉 배의 B 대신에 x 마이너스 이 와이를 한번 넣어줄 거야. 그치? 자, 그러고 나면 얘네는 이 엑스 더하기 y. 자, 앞에 플러스 일이 생략되어 있어. 부호가 바뀌는 게 없지. 더하기 구를 이렇게 곱해 들어가면 구 엑스 마이너스 구 이 십팔 와이가 될 거야. 아, 그래서 얘랑 얘랑 계산하면 십일 엑스가 되겠구나. 얘랑 얘랑 해주면 마이너스 십칠 와이가 될 거야. 그치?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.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?